고등학교에 처음 들어가고 다들 친구들 사귀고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던 시기였어요. 그 중에서 마음 맞는 몇 명의 친구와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명은 나중에 이야기를 해보니 은근히 일진 애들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진 애들은 너무 이쁜 것 같다, 같이 어울리고 싶다라는 말을 자주 하곤 했어요. 하지만 그 친구는 굉장히 평범한 스타일인지라 눈에 띄지는 않는 편이었어요. 어느 날 친구가 일진 애들 하는 화장법을 조금씩 따라하기 시작하더군요. 화장 정도야 요즘 많이들 하니까 그냥 친구가 꾸미는 거에 관심이 생겼구나 생각했습니다. 화장품 쇼핑도 하고 제가 화장을 잘 못하다 보니 친구가 가끔 저한테도 화장 예쁘게 해주기도 하고 너무 고마웠어요. 친구가 손재주가 좋다 보니 일진 애들도 화장품 어떤 거 좋은지 물어보기도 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요. 친구는 화장품 사면서 항상 일진 애들에게 선물한다며 화장품을 사다 주고 친한 척을 하기 시작했어요. 일진 애들은 제 친구를 친구로 생각한다기보다 사실 호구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쉬는 시간에도 매점에 가고 싶으면 친구한테 땡땡아 나 뭐 좀 사줘. 아 맞아, 땡땡아 나 배고파 라고 말하면 친구가 별말 없이 사다 주면서 조금씩 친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점점 교복도 수선해서 타이트하게 입기 시작하더니 화장도 진해지더군요. 그러다가 학교에서 꽤나 잘생기기로 유명한 오빠가 친구에게 관심이 생겨서 친구가 있는 반으로 찾아오기도 하고 같이 끝나고 데이트도 가고 하더라고요. 이후 점점 친구는 거만해지면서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저에게 순이야, 너는 왜 꾸미질 않아? 너 진짜 살 좀 빼라 등 주변에 외모 지적을 하기 시작하는데 교실에 있는 친구들은 점점 그 애를 피하는 분위기였어요. 거기다가 그 애가 그 오빠랑 사귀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일진 중에서 그 오빠를 오랫동안 좋아했던 애가 있더라고요. 이후 일진들의 괴롭힘이 시작되었어요. 쉬는 시간에는 그 애 책상을 엎어버리거나 파우치를 다 엎어버리고 화장품도 못쓰게 망가뜨려 놓았어요. 플러스로 친구는 외모에 자신감이 높아지면서 그 오빠랑 사귀면서 다른 남자애들과도 많이 연락하면서 만나고 다녔었더라고요. 모든 일들이 다 터지면서 이 애는 오빠랑 헤어지고 학교에는 이 애 남자 관계부터 인성이 다 소문이 났어요. 지금은 거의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학교 다니고 있더라고요. 주변에서 불쌍하다고 하기보다는 평소에 그의 행실 때문에 잘 됐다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예요. 뭐 저도 앞으로는 이 애와는 어울릴 일이 없을 것 같네요.